음, 지금 아이언도 그랬었는데 전체적으로 처음에 샷을 했을 때 공이 안 뜨고 좀 좌측으로 가잖아요.
네. 네.
그 이유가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시면, 그러니까 이건 다 조금 외우시면 좋은 게, 모든 클럽은 이제 이렇게 맞으면 공이 띄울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저희는 이미 애초에 지금 저희가 이렇게 이런 어드레스를 약간 오른쪽에 더 살아있는 어드레스 하기 때문에 맞을 때 자, 이렇게 맞으니까 뛸 수가 없겠죠.
네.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 그럼 약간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아,
자, 약간 헤드를 살짝, 살짝 열어놨어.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 헤드를 한 오 도 정도 열어, 열어보실까요?
이 정도요?
어, 열어놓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하고 잡아보는 거예요.
아, 네.
자, 이렇게 약간 열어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근데 실제로 우리가 우드를 보면 그냥 편안하게 딱 내려놓잖아요.
네. 네.
약간 열리지 않았어요? 이제 약간 지금 보세요. 편하게 뒀을 때 열려있죠?
네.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지 않죠?
네.
열려 있어요. 생긴 대로 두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드 같은 경우는 무게 중심이 이 공과 맞닿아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 자, 우리가 이 공을, 공을 쳐서 띄우려면 보세요.
네.
이 공을 여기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탕 이렇게 맞으면 안 뜨겠죠.
밑으로.
예.
네.
그러면 약간 공보다 밑에를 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이 우드 같은 경우는 무게 중심이 같이 맞닿아 있어요. 이렇게.
네.
자, 거의 비슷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위치에 있는 걸 밑으로 넣으려고 해봐요. 그럼 굉장히 우리가 힘이 오른손 쪽에 많이 빠져야 돼요.
음.
왜냐면 밑은 바닥이니까.
네.
더 이상 티 위에 두고 치면은 좋은데 티 위가 아니니까 어려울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엎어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아이언처럼 뛸 수가 없다.
네.
그러면 약간 생긴 대로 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열려 있어요.
네.
이렇게. 그렇게 돼야 잡아, 어, 여기서 잡아보시고 그렇게 돼야 맞을 때 이렇게 공을 띄울 수가 있는 거다.
네.
이런 느낌으로 맞게 되거든요.
네.
만약에 공이 하다가 잘 안 뜨시면은 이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네.
약간 생긴 대로 두면 약간 열려 있어요. 페이스가, 클럽 페이스가.
네.
자, 생긴 대로 두고 여기서 쭉 이렇게 밀어보는 거예요. 자, 이런 느낌이야. 그러면 오른손의 힘이 굉장히 많이 빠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 거고, 일단 이렇게 한번 열어놓고 한번 쳐볼까요? 우측으로 가도 괜찮아요. 일단 공을 띄우는 게 우리의 목적이잖아요.
아, 네.
지금은. 좋았어요. 그래서 한번 쳐볼까요? 어? 아까보다는 좀 좋아지네요.
아, 네.
그렇죠? 뭐 몇 개만 해볼게요. 그러니까 골프는 막 무조건 한 번에 내가 잘해야지가 아니라 이 성격을 좀 이해하고 그래서 그쪽으로 좀 연습을 하면서 좀 편안하게 가져가야 해요.
네.
한 번에 잘하려고 하지 말고 약간 열어놨죠. 그러면 아무래도 자, 이렇게 가는 것보다 지금 저희가 약간 이 왼쪽 우측 골반이, 자, 보세요. 약간 이렇게 있는 채를 들어 올리려고 하니까 약간 이렇게 스웨이된 느낌이 있어요. 그럼 보세요.
네.
이렇게 갔다가 띄우긴 너무 어렵죠.
네.
그렇다고 골반이 생각하기엔 또 그것도 어려워. 그러니까 약간 헤드를 열어두면, 자, 환경이 백스윙 갈 때 아무래도 열려 있으니까 백스윙이 올라가는 게 좀 더 쉬워질 거고, 그러면은 이 스웨이도 없어지게 될 거다.
네.
자, 좀 줄어들겠죠.
음.
자, 이렇게 약간 조금 더 저희가 열어놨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더 오른손의 힘을 좀 빼야 되기 때문에 자, 오른손을 좀 흔들어 볼게요.
아, 네.
그렇죠?
자, 힘을 빼고 살짝 갈게요. 자, 요 정도로 힘 빼고 한번 쳐볼게요.
네.
헤드 약간 열어두시고, 그리고 우드가 실제로 가장 좀 잘 치기까지가 가장 오래 걸려요.
아.
자, 헤드 생긴 대로 둘 거고요. 자, 그리고 치는 방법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네.
우드는 자, 이렇게 열려있죠.
네.
딱 이 공을 맞춘다고 생각해요. 여기까지. 그러면 한 뼘 정도 되겠죠.
네.
한 뼘 정도까지 이 공까지만 밀어준다 생각하면 돼. 이렇게. 요 느낌인 거예요.
아.
딱 한 가지 느낌만. 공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딱 여기. 여기 공 앞쪽 한 뼘까지만 그대로 클럽 페이스를 이 한 뼘까지만 이렇게 밀어준다. 요 느낌으로 해줄게요.
네.
한번 해볼게요. 자, 공이 여기 있다 생각하고, 자, 열어놓은 상태에서 자, 여기 한 뼘까지만 밀자 생각하시고 한 뼘만 밀어볼게요. 쭉. 그렇죠. 좋았어요. 지금도 조금 더 헤드가 여기까지 밀어지는 느낌.
네.
여기 저 헤드 여기 있죠?
네.
여기까지만 밀어볼게요. 잠깐만요. 좋았어요. 만약에 공이 안 뜨면 자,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자, 조금 더 제가 열어놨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 뭐가 좋을까요? 자, 잘 접히겠죠? 이 접는 걸 이용해 보는 거예요. 자, 약간 헤드 열려 있어요. 자, 그러면 백스윙 때 잘 접히겠죠?
네.
자, 백스윙 때 잘 접힐 거야 라는 걸 생각하시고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잘 접힐 거야. 위로 한번 접어보세요. 쓱 접고. 그렇죠. 왜냐하면 이 치는 힘이 결국에는 약간 우리가 이렇게 축도 이것도 무너지는데, 자, 이렇게 약간 헤드를 열어놓은 상태가 되면 잘 접히죠.
네. 네.
접혔다가 내가 탕 약간 지렛대 느낌으로 접었다가 이 내려지는 요 힘으로 치는 건데, 저희는 이걸 계속 밀었다가 내가 치려고 하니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한번 접어볼까요? 자, 백스윙을 자, 접혀야 보세요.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이렇게 환경 이렇게 만든 건 얘가 접혀야 얘가 떨어져요.
아.
접혀야 요 힘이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는 밀렸다가 치는 힘인데 접었다가 탕 요, 요 느낌, 접었다가 탕 요 느낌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
네.
자, 여기서. 그리고 실제로 연습장이 더 바닥이 딱딱해요. 그래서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아.
여기다 두시고 약간 열어두시고 접는 느낌 바로 접어서 한번 쳐볼게요. 자, 바로 접는 느낌으로 바로 접고. 그렇죠. 제 생각에는 이제 방향은 잡혔는데 조금만 더 여기서 바로 이렇게 접혀 올라가면, 자, 접어볼까요? 근데 좀 어렵죠? 접는 게. 자, 어드레스 해볼게요. 왜 어렵냐면 이 채가 한번 채 놔볼게요. 여기서 잡아보세요. 자, 접어보세요. 쉽죠? 네. 자, 보세요. 아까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접어보세요. 어렵죠?
네.
자, 놔볼게요. 손이 여기 있어요. 요렇게. 자, 거기서 접어보세요. 이게 더 쉽죠?
네.
네, 좋았어요. 이쪽으로 오시고, 앞쪽으로 오시고. 잠깐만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그렇죠. 어, 거기서 바로 한번 접는다 생각하세요. 접고 내리고면 끝.
그렇죠. 다르죠?
네.
이 힘을 써야 되거든요. 좋았어요. 이걸로 연습해 볼게요. 자, 손 앞으로 나가 있고 바로 한번 접는 힘 만들어 볼까요? 접고 접고 내리면 끝. 그렇죠. 오, 점점 좋네요. 자, 헤드 살짝 열어놓고 잡으시고요. 접어볼게요. 백스윙 때 바로 접어야 떨어지는 힘이 생긴다 생각하시고 접고. 네, 조금씩 좋아지네요. 음, 약간 던져지는, 놔지는 힘이 생기시죠? 네, 아주 좋아요.
네.
요걸로 연습 열심히 해볼게요. 헤드 약간만 열어주시고 살짝만, 조금만 더. 네, 생긴 대로 두시는데 거기서 저희는 조금 더 열었어요. 다치기 때문에. 자, 접고 내려놓으면 끝. 이쪽으로 접고. 오케이.
어, 떴다.
오, 좋아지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우드 같은 경우가 가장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우드의 연습량을 조금 늘리면서, 근데 한 번에 결과를 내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일단 해야 될 건 공이 안 뜨는 이유는 우리가 바로 둔 상태에서 옆으로 몸이 이렇게 스웨이가 됐다가 내가 치려고 하니까 뭔가 뜰 수가 없었던 건데 살짝 헤드 열어놓은 상태에서 바로 접었다가 내린다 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우드도 좋아지실 거예요. 음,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